신입생 충원에 어려움을 겪었던 대구 경북 지역 대학들이 잇따라 몸집 줄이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학과들을 통폐합하거나 신입생 모집을 아예 중단한 학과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송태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입학 자원 감소로 올해 입시에서 미달 사태를 겪었던 지역 대학들이 구조조정에 나섰습니다. 계명대는 2022학년도부터 2부 대학 중국학과 등 7개 학과는 모집을 중단하고 독일어 문학 전공과 유럽학 전공을 독일 유럽학과로 통합하는 등 10개 학과를 5개로 줄였습니다. 디지털 경영학부와 경영 빅데이터 전공을 신설하고 일부 학과는 명칭도 바꿨습니다.
앞으로 학생들이 졸업을 해서 나갔을 때 필요한 분야, 그 분야는 증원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런 수요가 좀 약한 분야는 줄이거나 폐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그것이 결국은 입시의 경쟁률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영남대는 기존 58개 학과 가운데 7개 학과에서 정원 55명을 줄이고 휴먼 서비스 학과를 신설했습니다. 대구 가톨릭대는 정치외교학과 등 3개 학과의 모집을 중지하고 전체 모집 정원도 120여 명 감축했습니다. 대신 전국에서 최초로 전 과목을 온라인 수업으로 운영하는 사이버 자유대학을 신설하고 소방방재학과 등 교육 수요가 많은 3개 학과도 신설했습니다. 대구대도 유럽 문화학과 등 2개 학과는 모집을 중단하고 모집 단위 가운데 21개를 10개로 축소할 방침입니다. 이를 통해서 모집 정원을 270여 명 정도 감축한다는 계획입니다. 입학 자원 감소 위기를 돌파하기 위한 지역 대학들의 군살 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TBC 송태섭입니다.